안녕하세요. 인니산 인니초입니다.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십일 년째 살고 있고 인도네시아에서 지금 무역업을 하는 인니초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제가 레슬링이라는 운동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업종을 변경해서 레슬링 하다가 무역업, 목재 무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아파트는 굉장히 좋은 아파트입니다. 여기가 무려 한국 돈으로 하면은 삼백오십만 원 이상 정도 되는 아파트인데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멋있지 않습니까? 무려 삼백오십만 원짜리 view입니다. 그러니까 자카르타 시내가 다 보이는 곳이죠. 방도 굉장히 넓고, 여기 사실 우리 집은 아니고 제가 아는 분의 집인데 오늘 잠깐 하루 자고 지금 여기서 일을 하고 나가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은 집 몇 개를 보았고 오늘은 그 중에 제일 제가 마음에 드는 아파트의 집을 또 몇 개를 본 다음에 오늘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무실까지 보려고 합니다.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인건비가 저렴해서 이렇게 사람이 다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가 오면 이렇게 문도 열어주고 이렇게 길도 막아줍니다. 이렇게 좋은 아파트 살면은 삶의 질이 확실히 올라가는 거는 이게 맞습니다. 나오는 순간 바로 그냥 교통지옥이다, 교통지옥. 오토바이와 차가 이렇게 같이 생존해야 돼가지고 이게 힘들어, 이게. 인도네시아에서 운전하는 거는 무언가의 약속, 그래서 이 약속 안에 싹 들어가가지고 그들과 같이 이렇게 운전하라면은 참 쉬운데 한국 생각하고 여기서 운전하면 좀 힘들다. 이제 십 년 된 노하우입니다. 저는 사고가 거의 안 났거든요. 거의. 누가 와서 나 때려박은 거 빼고는 거의 없는데 십 년 동안 사고 안 난 노하우가 바로 이겁니다. 운전하다가 오토바이가 날 때려박았어. 내리면 안 되는 거야. 내리지 말고 그냥 직진하면 됩니다. 그냥 내가 보험 든 거 있어요, 보험. 인도네시아는 또 보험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 보험에다가 전화해서 수리하면 됩니다. 뒤에서 박혔는데 내려가가지고 걔한테 뭐라 한다? 그 사람한테 뭐라 한다? 내가 져, 내가 져. 그 동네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 걔 편이야. 오토바이 편. 그래서 내가 돈 오만 원, 십만 원 주고 와야 돼요. 그런 불상사가 안 생기길 꼭 바라겠습니다. 인도네시아 사고 나면 어떻게 된다? 뒤에서 누가 박아도 그냥 앞으로 직진하면 된다. 십 년 살아도 적응 안 되는 인도네시아. 이사갈 곳에 왔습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야, 제가 사 년 전에 반둥에서 땅그랑이라는 데 갈 때도 되게 좋은 데로 갔거든요. 지금 있는데. 근데 이제 거기보다 이제 완전 자카르타, 완전 도심 많이 바뀌었다. 한국에서 서울 살아보지도 않았는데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내가 살다니 또 내 돈으로 칭찬한다 진짜. 아, 미스터 초이? 야. 아니, 제가 저번에 왔을 때 집 세 개를 봤거든요. 다른 종류의 집 세 개, 다른 아파트. 근데 제가 두 번째 본 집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가격이 조금 더 비싸긴 한데 그래도 한국 돈 백만 원 정도 선 월세가 조금 부담스럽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아니면은 옮길 수가 없을 것 같아서 큰맘 먹고 이천사백을 한 방에 내야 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다른 부동산 또 보고 그래서 세 개를 본 다음에 종합적으로 마음에 드는 곳을 선택하려고 합니다.
Pintu ke mall.
어, 야야야야, betul. 아, 여기서 이제 몰도 갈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 아파트입니다. 지금 내리자마자 우리 집이네. 아, 난 이런 꽃이 마음에 안 들어. Ini saya sebetulnya nggak suka gitu-gitu.
아, 일단 좀 생각을 좀 하고 이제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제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보는 곳은 이십이 층입니다. 아, 제발 마음에 들기. 가격도 괜찮고 집도 괜찮았어요. 사진으로는 제일. 제발. 아, 이렇게 부자가 사나 보네. 발렌시아가도 있네. 고급 아파트였구나 여기가. 오 층에는 이렇게 쉴 공간도 있네. 여기가 옛날에 고급 아파트였다고 합니다. 십오 년 전에는 명성을 떨쳤던 아파트인데 지금은 이제 아까 제가 있었던 뭐 빠꾸보노나 보타니카 이런 데한테 밀려서 조금 후순위를 밀렸는데 옛날에는 굉장히 나이스했다고 합니다. 나쁘지 않네. 제가 지금 집 있으면서 수영장을 딱 두 번 이용해 봤습니다. 삼 년 동안 두 번. 거의 안 쓴다고 봐야죠. 아니 여기 앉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거 빼고는 거의 올 일이 없다. 근데 짐은 좀 보고 싶은데 gym gimana?
Gym ada di dalam.
Wow. 이야, 미쳤네. 헬스장이네, 헬스장. Wow. 무조건 이 아파트다. 야, 이거 천국의 계단도 있네 여기. 아, 배드민턴 컷이 탁구, 배드민턴. 아, 너무 좋다. 확정했다, 확정했어. 인니초이 일단 집은 여기 확정했습니다. 백만 원 써야지 어떻게. 처음 봤던 로비에 또 왔습니다. 왜냐면은 엊그제 본 그 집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고 싶어서 연락을 했는데 자기 직원을 보낸다고 해서 여기서 기다렸다가 그 집을 한 번 더 보고 이제 마지막으로 행복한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원래 사실 거기가 비쌌거든요. 비쌌는데 내가 야, 여기가 이 가격이 한다는데 이 가격 맞출 거면은 내가 한 번 더 고민해보고 아니면은 저기 할게 라고 했는데 확 그냥 물어버렸네. 역시 협상은 끝까지 하는 거다. 그냥 될 때까지 하는 거야. 아, 똑같네. 아, 사실 다를 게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은데.
Nanti langsung hubungin Ibu Mimi ya.
아, 야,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방 세 개 보고 이번에는 이제 사무실을 보러 갑니다. 제가 원래 있던 곳이 돈을 절약한다고 사무실이랑 집이랑 같이 있었어요. 복층인데 이 층은 집, 그리고 일 층은 사무실. 근데 이제 두 개를 다 나오려고 하니까 사무실도 구해야 되고 이제 집도 구해야 되고. 그래서 집은 요 길로 거의 확정을 했고 이제 사무실도 거의 확정을 했는데 오늘 이제 만나서 얘기하고 이제 사인하고 뭐 오늘 그러려고 합니다. 여기 자카르타가 사실 그렇게 싸지가 않아요. 사무실도 그렇고. 그래서 근데 제 아는 분이 또 아주 우연치 않게 아주 우연치 않게 제 아는 분이 상가를 하나를 계약했다가 삼 층이 빈다 그래서 제가 그 삼 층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아주 그냥 베스트 가격에 너무 깔끔한 사무실을 제가 얻어가지고 약간 기분이 약간 좋은 상태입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너무 좋지 않습니까? 저는 이거 보자마자 보자마자 계약한 사무실, 딱 제가 원하는 사이즈로 있고 칠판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 에어컨도 달려있고. 제가 이거를 보자마자 아, 여기다 생각해가지고 바로 부탁을 드려서 이를 계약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하자마자 지금 올라와 있는 겁니다. 사실 자카르타의 이 사무실을 제가 좀 많이 알아봤는데, 인터넷으로도 알아보고 그리고 사람들한테 많이 물어봤는데 다들 한국 돈 백만 원, 아까 저희 집이 보고 온 게 백만 원이었잖아요. 사무실도 그 정도는 줘야지, 아니 그 이상 줘야지 괜찮은 인테리어 되는 데를 구할 수 있다 라고 하더라고. 그거 아니면은 쉐어하는 거, 쉐어하는 거는 내 사무실 느낌이 안 나서 그건 또 싫고, 그래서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제 아는 분이랑 얘기를 좀 하다가 우리 사무실이 삼 층에 비는데 한번 볼래요? 해가지고 왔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 제가 해도 될까요? 그래서 진짜 너무 좋은 가격에 너무 잘 들어와가지고 저는 너무 지금 행복한 상태입니다. 어차피 직원이 한 명 아니면 두 명이고 저까지 세 명인데 책상 세 개만 있으면 되는 굉장히 아늑한 사무실을 원했는데 여기는 책상 세 개, 네 개 정도 놓을 수 있고 아마 소파 같은 것도 하나 놓아가지고 앉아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 될 거예요. 하여튼 아, 너무 좋은데 지금 들어와가지고 저는 아, 올해는 진짜 뭔가가 좀 잘 풀리는구나 지금 생각이 들어요. 사실 제가, 제가 어떤 거를 했는지 모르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자면, 저는 레슬링이라는 운동을 했고 레슬링으로 인도네시아로 왔고 인도네시아에서 칠 년 동안 애들을 가르치다가 이제 사 년 정도 목재업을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아, 이제는 조금 그래도 생존은 끝났다? 뭐 요 정도라고 생각이 돼요. 사실 지금까지 오는데 그렇게 쉽지는 않았고, 제가 뭐 매번 얘기하지만 진짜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거를 내가 왜 하고 있지? 그냥 레슬링이나 할걸. 레슬링 했으면은 내가 월 사백만 원 정도 벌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사백만 원 벌면서 그냥 비자도 다 해줘, 집도 해줘, 기사도 줘, 가정부도 있어, 통역도 있어, 너무 편안하게 돈도 잘 벌고 있었는데 그거를 그만두고 나와서 지금 제가 이천이십 년에 나와서 이십, 이십일, 이십, 이십사, 오, 오 년째네나. 처음에는 진짜 레슬링 하던 사람이 뭘 알겠습니까? 한 십만 원 벌고 오십만 원 벌고 백만 원 벌고 그거에 만족하면서 살았는데, 사실 이 년 정도는 너무 힘들었고, 그 힘들었을 때가 얼마, 어떻게 힘드냐면은 뭐 여러분들이 뭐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냥 앞도 잘 안 보이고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생각 들고 이거 하면은 뭐 돈을 벌 수 있나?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한 이 년 정도 하고 원래는 그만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거래가 되고 재밌고 그러다 보니까 또 어느 순간 조금 돈을 좀 벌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이렇게 하면은 되는구나 해서 견디다 보니까 작년부터 조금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좀 괜찮았고 또 올해도 좀 이제 괜찮을 예정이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생존은 끝났다.
그래서 옛날에 월 삼천 불 벌던 그건 넘어갔다. 사 년 전에 월 삼천 불 벌던 거는 이미 좀 넘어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도 나름 내가 열심히 했고 고생했으니까 여기까지 왔구나 좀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인도네시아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되게 쉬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인도네시아를 어떻게 생각할지 잘 모르겠는데 인도네시아는 굉장히 어려운 나라고 문화가 되게 또 어려워요. 왜냐면 이슬람 문화권이기 때문에 이런 규제 같은 것도 굉장히 많고 이들의 문화, 생활 습관 이런 것도 잘 알아야 되고 이 사람들의 비즈니스 마인드 이런 것도 알아야 되는데 확실히 시간이 지나면서 그거를 좀 제가 파악을 했던 것 같아요. 나름 레슬링 하면서 또 배운 언어도 굉장히 유용하게 비즈니스 하면서 잘 썼고, 또 레슬링을 한 게 후회는 안 되는 게 레슬링을 함으로써 이런 끈기나 약간 부지런함 이런 거를 좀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레슬링 한 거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다고 저는 생각하고, 또 운 좋게 또 인도네시아란 좋은 나라에 와가지고 운 좋게 또 좋은 분을 만나서 이런 무역업이라는 또 생소하지만 그런 것을 또 어떻게 시작하게 됐고, 또 주위에서 너무 많은 분들이 도와줘가지고 여기까지 좀 잘 해결하고 온 것 같습니다. 사실 또 유튜브로 얘기를 하자면 유튜브가 없었으면은 제가 아마 집에 그냥 갔을 거예요. 아마 한국에 갔을 거예요. 왜냐면은 너무 심심하고 너무 외롭고 너무 할 수 있는 게 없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수라바야에 혼자 있으면서 그냥 일도 많이 없으니까 그냥 할 게 없어요. 그냥 옛날에 그 자동차 끌고 공장 한 군데 갔다 오면은 뭐 한 두 시 돼. 그러면 두 시부터 이제 할 게 없는 거예요. 이제 그때 당시에 유튜브를 이제 시작했고 되게 재밌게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끌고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어떻게 보면은 유튜브 덕분에 우리 시청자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유튜브가 제 주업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거 위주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어찌됐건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위주로 하다 보니까 또 삼만 오천 분의 구독자를 모으게 되었고, 또 제가 또 여기까지 또 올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고 있을 때는 배너 광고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다음 저한테 배너 광고를 주신 우리 화장품 셀퓨전씨 그리고 샤워기 꼭 많은 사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여기 피부샵 꼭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찌됐건 인도네시아에서 십일 년째 살고 있고 목재 무역을 사 년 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 이 정도면은 이제 생존은 끝났다. 옛날에는 가성비 충이었다면 진짜 스타벅스도 못 먹고 스타벅스보다는 제이코라는 저렴한 커피 마시면서 이렇게 근근하게 버티면서 살았는데, 지금은 이제 저 혼자 있을 때는 똑같이 똑같이 돈 아끼는데 사람이랑 있을 때는 그래도 그냥 맛있는 거 먹고 그 사람이랑 좋은 시간 보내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생존한 인니초이였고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하시는 거 잘 되셨으면 바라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Только не ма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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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не мешай, не мешай.